수도권 2본부 최고의 명품 점장들이 전하는 매장 성공 노하우. T명장 릴레이 강연 지금 시작합니다.
요 게임 아실 겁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고 슈퍼셀이라는 회사인데요. 핀란드에 있는 슈퍼셀이라는 회사인데 직원이 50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이 회사를 들고 나온 이유는요. 마케팅 비용을 얘네들이 우리나라에서 100억을 썼습니다. 처음 들어왔을 때 다른 게임 업체에서 저렇게 해서 되겠냐, 저거는 미친 짓이다 라고 했는데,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월 매출은 150억이고요. 연매출이 1조 가까이 되고 1년째 3대 마켓에서 매출 1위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아, 마케팅 비용을 아끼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고요. 근데 저에겐 단점이 있죠. 마케팅 비용에 한정이 있다는 거죠. 처음에 유통 담당이 저희 매장이 실적이 좋고 뭐 상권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매장에 자주 오진 않았습니다. 자주 오지도 않고 뭐 사무실에만 오고 어떻게 보면 매장에서 좀 갑질 아닌 갑질도 하기도 하고 했는데, 제가 처음에 상권 정보에 대한 요청을 했을 때도 저는 말로 안 하고 보고서를 써서 주기도 했고, 뭐 어떤 타사 정보도 조금씩 주기도 했고 도움이 필요하면 발벗고 나서기도 했더니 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제가 그 처음에 말했던 행사를 한번 기억해 보자 라는 얘기가 나와서 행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행사 진행한 결과는 이렇게 이제 에어볼 행사를 신촌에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신촌에서 진행하게 됐고 5일에서 약 4일간 진행을 했는데 4일간 진행한 들어간 돈은 총 300만 원인데요. 삼성 부담이 한 250 정도 되고요. 대리점 저희 부담이 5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거는 행사 기간 평균 실적은 12개로 좀 한 2배 가까이 늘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발자국 뭔지 아실 겁니다. 암스트롱의 발자국인데요. 한 사람의 작은 발자국이지만 인류에게 되게 큰 발자국이었잖아요. 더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제가 진짜 정말 우주 최강 매장이 될 수 있도록 지금 그 정용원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매장의 강점이 뭘까? 그리고 우리 매장의 약점이 뭘까? 시장 조사를 했을 때 오후 시간대 주부 고객이 많이 온다. 저희 매장 건너편에 한국 야쿠르트 구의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머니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봤는데 그 야쿠르트 카트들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매장 홍보를 한번 해보자. 무조건 해야 된다. 우리 이거 해야 된다. 이 아주머니들이랑 친해지면 전단지 10만 장 이상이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홍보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증정했던 행사 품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핸드크림. 왜냐하면 아주머니들이 바깥에서 영업을 하기 때문에 손이 틉니다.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좀 더 친해지기 위해 핸드크림 증정 행사를 했고요. 지금 이 사진에 보다시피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그럼 핸드폰 만들 때 저게 터치 장갑인지 아닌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는 프로모션 비용으로 나온 걸로 해서 터치펜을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하면서 거기다 터치펜에 저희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게 됐습니다. 증정하면서 어필할 수 있었던 건 지금 제가 당장 단말기를 갖고 와서 판매를 하겠다, 이거보다 친해지면은 이분들이 소개, 그러니까 네트워크 영업 아니면 다단계 영업 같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추후 미래를 보기 위해서 영업 활동을 했고요. 5월달에 물티슈 제작을 한번 다시 해서 재방문 예정입니다. 일단 매장 알리기는 어떤 매장의 기본이기 때문에 향후 계획은 전자파 방지 스티커를 만들어 가지고 핸드폰 뒤에다가 붙여서 거기 멘트를 넣을 겁니다. 고객님은 평생 저희 단골이십니다. 이렇게 멘트를 할 거고요. 예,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보시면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말했습니다. 저는 명장 활동하기 전에 정신병자였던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함으로 해서 저는 이제 정신병자가 아니라 <laughs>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달은 무슨 시즌이죠, 보통? 그렇죠. 입학 시즌이죠. 초등학교 앞에서 이제 하교 시간에 맞춰서 이제 가판을 깔아놓고 이제 지원받은 이제 키즈폰 그 시연폰을 가지고 시연을 하면서 전단지와 공책을 좀 나눠줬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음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직전 3개월 동안은 저희가 평균 7대밖에 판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키즈폰 가판 행사를 앞에서 하면서 나온 대수는 30대. 당초 처음에 목표 잡았던 20대를 훌쩍 넘은 목표인데요. 뭐 처음부터 대박이 터진 건 아닙니다. 첫날에는 갔는데 학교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뭐지? 오늘 개학날 아닌가? 근데 한 명이 나오길래, 아, 애기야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단축 수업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그래 좋다. 딱 12시 반이니까 갔습니다. 갔는데 공책을 막 나눠주니까 애들이 막 한 30명이 몰려드는 거예요. 여기 사진에서 같이 이날은 공책만 나눠줘 판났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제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입소문도 나고 해서 거의 뭐 많이 판 날은 하루에 뭐 10대, 키즈폰만. 적게 판 날은 3대. 평일에 했던 행사 때문에 주말에 판매도 굉장히 극대화됐고요. 최근에 제가 인터스텔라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이 영화의 카피라이터입니다. 우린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지금 현재 저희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서 제가 따왔는데요. 저희 진짜 매일매일 변하는 정책들이랑 변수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저희 우리 해답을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린 적어도 누구죠? 우린 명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슬기롭게 해답을 잘 찾으실 거라 믿고요. 지금 슬럼프에 빠져 계시고 실패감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다들 힘내시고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다른 분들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너무 다들 잘하셔서 조금 더 분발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습니다.
항상 이 직업이라는 게 힘들지만 어떤 초심을 잃지 않고 희망을 갖고 계속 뭐 성과가 어떻게 나오던 간에 중요한 거는 과정이니까 그 과정이 중요한 것을 깨달고 희망을 잃지 않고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